안녕하세요. 여기는 발렌시아입니다. 발렌시아에서는 이미 2박 3일 묵고 여행 다 마쳤고요. 오늘부터는 조금 특별한 여행을 하려고 해요. 바로바로 렌트카! 그래서 지금 저희는 렌트카를 픽업하러 발렌시아 공항으로 버스 타고 갈 겁니다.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한번 가볼게요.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발렌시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렌트카를 픽업하러 갈 거예요. 비대면으로 갈 거라서 일단 열쇠를 찾으러 갈게요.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차를 돌려라라고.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왜 이거죠?
for you.
킬로미터가 더 적으니까. 신기하다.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크다.
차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right now
똥인가?
that everything is gonna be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alright.
지금 운전자가 엄청 떨려하고 있어요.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할 수 있어요. 떨려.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
저희는 엘팔마르라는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발렌시아 자체가 빠에야의 원조라고 하는데 여기가 정말 원조 중에 원조래요. 그래서 수빈이가 발렌시아식 빠에야를 먹겠다고 해서 그걸 먹으러 가겠습니다. 빠에야에 뭐가 들었다 했지?
토끼고기, 달팽이, 야채, 밥.
여기 빠에야집을 찾으면 맛집이 엄청 많은데 저희는 여기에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Hola.
Hola.
Es que me fea ullech. <laughs>
주인 아저씨가 엄청 유쾌하시네. 와, 풍경이 엄청 좋다. 이야. Gracias. 와.
와, 아까 분명히 안개 껴 있었는데 이쪽은 날씨가 좋네요. 이제 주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스페인은 메뉴가 거의 QR코드로 보게 돼 있어서 데이터가 안 되면 메뉴를 볼 수가 없어요. 진짜 안 되는데.
발렌시아 스파이야.
Paella. Paella valenciana.
Sí, sí,
¿Eh? De chicken. Escargot, snip. Bien.
sí, bien.
Muy bien. Paella, 30-35 minutos. ¿Eh?
Oh, sí, bien.
Bien. ¿Eh? Un poco de pan tostado, ¿quieren? Pan tostado con tomatito y aceite aparte.
빵.
Bien.
오, bien.
Bien, ya.
<laughs> 아저씨가 pan con tomate를 추천해 주셔서 얼떨결에 먹게 된 pan con tomate. 먹어볼까요?
맛있네.
콥 샐러드를 시켰습니다. 올리브 맛있대, 여기 거.
어?
여기 거 맛있대, 먹어봤어.
똑같아. 아. 방금 뒤통수까지 흔들렸어. 방금 했어. 따라하지도 못하겠네. 온다, 온다, 온다.
보시면 닭고기, 달팽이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와, 신기한데?
빼먹으라고 이쑤시개 주셨어.
오.
여긴 도끼가 없는 것 같아. 우와, 눈이 있어.
어때?
그냥 고동 맛.
식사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와.
와, 아까 안개가 엄청 껴 있었는데 아예 다 갰어요. 하늘이 정말 깨끗해요. 진짜 고양이가 많은 마을이네. <gasps> 여기 고양이 3마리나 있어. 우와, 네. 얘 알지? 세일러문에서 나오는
음.
검은 고양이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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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용.
도망가잖아, 양호하니까.
<laughs> 용. 우와, 이거, 야, 졸기.
와, 귀여워.
집 만들어 놓은 거 졸기.
저 집이랑 똑같은 거다.
아, 뭐야. 가자. 정말 한적하고 좋은 곳이니까 꼭 놀러 오세요, 여러분.
근데 정말 별거 없어요.
아니, 이 표지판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laughs>
짐을 싸서 일로 빨리 도망가. 아니면 회사 늦었으면 여기가 지름길이니까 빨리 가라.
미친. 저희는 다시 차를 타고 2시간 반을 달려서 핑크호수로 갑니다. 한번 가볼게요.
I don't think that I'm being that selfish right now. You said it yourself, you'd be breaking every vow.
여러분, 일단은 핑크호수라고 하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I can understand you're tired of this town, and I'm not saying that we have to settle down now.
일단 가까이 가볼게요. 햇빛이 강렬하네. 근데 전혀 핑크하지 않아. 안 핑크핑크해. <laughs>
야, 사람이 운전을 200km 넘게 해서 왔는데 어우, 안 핑크핑크해 하면 기분이 좋겠니 안 좋겠니?
아니, 근데 진짜잖아.
<laughs> 정말 기분이 상당히 안 좋네.
겨울이라서 그런가? 어? 뭐야? 맞나? 맞는 건가 봐.
짠물이지?
엄청. 짜?
짜.
아. 어쨌든 여기래요, 여러분. 여기까지 와봤습니다. 사람들이 좀 와요, 그래도. 소감이 어떠십니까?
안타깝네요.
<laughs> 누릿한 분홍빛 살짝 보여요.
And I'm not saying that we have to settle down now. Just remember this.
우리 아까 진짜 멀구나.
자, 얼마나 가야 되죠?
We could have been stardust,
4시간.
아.
same world but without us.
428.
Something made us find each other out there, made us realize we're more than just stardust. Ignore this fact if you must, to do what your dreams are telling you to do. And I'll be out there looking for someone like you.
여러분, 저희는 네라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밤 9시고 오는 길에 잠깐 잠깐 쉬고 주유도 하고 길도 잃어버리면서 왔어요. <laughs> 제일 최종 난관이었던 건 네라에 도착해서 주차 때문에 좀 고생을 했는데 어쨌든 주차도 잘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운전자님 고생하셨습니다.
와, 씨.
<laughs>
근데 지금 주차 찾느라고 그 키로수 달려온 건 생각도 안 나.
<laughs> 맞지?
그 힘든 건 생각도 안 나.
아. 네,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저희가 가려고 하는 음식점은 문을 닫아서 지금 다른 타파스집 아무 데나 골라서 들어왔어요. 지금 신나게 메뉴를 고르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좋아.
네.
자리는 불편하지만.
네. 이자가 수빈이도 앉기도 힘들 정도로 높아요. <laughs>
이자.
Sorry?
No hay grande cerveza?
Sí, sí, sí.
아.
¿Así?
Sí.
¿Así?
Sí.
¿O así?
Dos. Sí.
Así, pues.
<laughs> No.
Happy New Year.
아,
Two lunch break.
sí.
Perfecto.
<laughs> 저희는 감바스랑 볼로네즈 스파게티랑 여기는 빵을 보너스로 주셔가지고 요걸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파마산은 솔솔솔솔 스푼 따윈 필요 없지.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맛있어.
뭐야? 크림치즈? 치즈?
여러분 그거 알아요? 스페인에서는 이 오일을 안 먹는데요. 감바스 만든 이 오일을. 하지만 우린 먹죠.
우린 파스타도 해 먹지.
Gracias. 조금 남았어. <laughs>
아주 유쾌하네. 아주 기분 좋아. 더 있고 싶다, 야.
저희가 주차하기도 힘들고 가고 싶던 맛집도 문을 닫고 좀 우울했는데 여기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짠. 기분이 아주 좋아졌지?
어.
그래서 먹을 만큼 먹고 내일은 뭐 할 거냐면 내려에 밤에 도착해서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이 주변 구경 좀 하고 오늘 못 간 맛집에 대구요리가 진짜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